좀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2025년 11월 19일 오후 9시 14분 Winchester Clan 협곡 리그전. 자, 짤막 중계 해보겠습니다. 현재 여기는 왜 어디 팀이랑 어디 팀이냐. 여기 지금 박살군단이고, 박살군단이 지금 0승 3패로 지금 많이 불리한 상황인데, 자, 근데 필살 초필살기 지금 징크스를 꺼내든 징크스 징크스 one more time! 오, 게임 끝나겠는데요 이거? 애쉬 어디 갔어? 애쉬 여기 있죠? 이거 지금 징크스여가지고 근데 여기까지 하자. 욕심을 안 부립니다. 게임 끝낼만 했을 것 같은데. 자, 어쨌든 간에 제가 무슨 말씀 드리려고 했냐면은, 저희 또 이제 아시다시피 저희의 또 그 최강 그 bottom,
정말 아름답지.
그게 바로 징크스거든요. 지금 이렇게 징크스를 가져와가지고, 자, 현재 골골차 만골드 차이 내주고 있습니다. 오, 매혹 맞췄어요.
넌 이제 내
양파 선수 아리를 들어줬고요. 오, 레드거든요. 레드거든요. 오! 오! 징크스가 지금 그 상렬 선수가 빡캐리라고 있는 게 느껴지고 있죠, 벌써부터. 자, 글골 차이도 좀 많이 나고 있는 상황이고, 네, 나비물 선수도 뭐 큰 건 아니긴 한데 지금 징크스의 저 템을 보면 약간 그 아찔하겠는데요. 자, 그리고 회치 선수 오늘 네, 이렇게 모데카이저 들어주면서 제가 봤을 때 회치 선수의 저런 이제 저점을 높여주는 픽을 또 가져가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현재까지 그런 느낌으로 잘 구성을 한 것 같습니다. 하지 선수도 트런들을 어제 정말 잘 써줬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몰린 것도 되게 의외고, 무엇보다 상어 선수의 저 <laughs> 안배사 정글은 진짜 히트네요. 나비물 선수같이 약간 그 뚜벅이 원딜 상대로 이렇게 원딜 발견할 수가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은 픽인 것 같은데, 실제로 그걸 현재까지 좀 많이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노렸죠? 이거는 지금 그리고 네, 연기를 제대로 했는데 회치 선수 연기됐는데 근데 우리 팀 왜 호응을 네, 그냥 <laughs> 징크스한테 킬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미드라도 줘! 미드 내놔! 근데 될까요? 이거 4대5인데요. 네. 상어 선수 궁 빗나갔고. 이거는 근데 좀 잘 생각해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좀 막 싸우는 거 아닌가요? 막 싸우는 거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라고 얘기한 거. 자, 하주 선수입니다. 영역천개! 이렇게 텐카이 하고, 뽕! 브라운 방패. 그래도 아직 Q! 네. 자, 그러면은, 우리는 할 거 다 먹었어. 원딜 잘랐고, top 잘랐고, 우리 이제 바론 간다? 바론 가면 니들이 뭘 할 수 있지?
잘 따졌고요. 자, 그러면은 4용까지도 이게 먹게 되는데, 아, 방심하지 않아요. 레드팀 상대팀 없긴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용 꺼내 먹어요. 잘하고 있고. 자, 이러면 진짜 변수 없는데요. 귀중한 1승을 가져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승률이 이러면 좀 요동치겠는데요. 혹시 몰라요 이거. 잠시만요. 이거 마지막, 그러니까 저쪽 그 어리버리랑 3대 1435의 결과에 따라서도 이게 진짜 엄청 달라집니다. 저희 3, 4위전, 4강전은 못하긴 하는데 3, 4위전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3, 4위전 네 하게 된다면은 1승 3패 팀이 좀 많아져서 요동칠 수 있어요 진짜로. 마지막 5세트까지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거. 오, 이상하죠? 우와! 하주 선수가 양파 선수 솔킬을 땄어요! <laughs> 기가 막힌 플레이가 나왔고요. 아이고. 자, 이거 미드에서부터 이렇게 차근히 깨부술 생각하는데 이거 징크스를 막을 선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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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징크스가 오는데요. 이거 막을 선수가 없죠. 프레임 드랍 도와주고요. 자, 이거는, 네, 그래서 깨집니다, 깨집니다. 하나씩 밀려 나가고요. 배치 선수 모데카이저 상대로 네, 진실의 방에서 그냥 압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소중한 1승을 거두어가는 박살군단 야호 하면서 게임 끝냅니다. GG. 좋은 플레이가 나왔어요. 자.